행복한 인생 프레임을 돕는 교류 분석 팁. 인생의 크기를 결정하는 인생각본. 일본산 잉어 중에는 코이 물고기가 있습니다. 이 물고기의 특징은 자라나는 환경에 따라서 몸집의 크기가 달라지는 신기한 물고기입니다. 작은 어항에다 기르면 오에서 팔 센티미터 밖에 자라지 않지만 커다란 수족관이나 연못에 넣어두면 십오에서 이십삼 센티미터까지 자라고 강물에 방류하면 구십에서 백이십 센티미터까지도 성장합니다. 코이 물고기가 환경에 의해 다르게 성장하듯이 우리 자녀들도 부모인 우리가 만들어주는 행복한 인생 프레임을 통해 더 크고 아름다운 꿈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교류 분석 이론에서는 부모에 의해 자녀의 인생이 영향을 받는 것을 인생각본이라 부릅니다. 인생각본은 어떻게 형성되나요? 인생각본은 어린 시절 부모의 영향에 의하여 기본적 감정 태도가 형성되며 과거로부터 반복된 경험이 현재의 일에도 연결되어 행동과 반응을 지배하는 것입니다. 인생각본은 영자택일의 순간 절정에 달하는 무의식적 인생 계획입니다. 예를 들어 알코올 중독자 아버지라는 동일한 환경에서 자라도 한 사람은 알코올 중독자가 되고 다른 사람은 정신과 의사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 차이는 영유아기 부모의 행동이나 접촉 방식에 따른 생활양식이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한 아이의 최선의 전략이 되어 삶의 존재 방식으로 남기 때문입니다. 인생각본은 유아 시절 표면적인 말보다는 부모의 이면에 있는 기분 상태를 더 강하게 느끼기 때문에 부모와의 이면 교류를 통해서 강화되고 형성됩니다. 그리고 부모의 허용, 금지령, 조기 결단, 인생 태도 등에 따라 형성됩니다. 인생각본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어른으로 성장한 현재에도 여전히 어린 시절 각본의 결단과 감정에 휘말려 유아처럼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조기 결단의 경우 보통 부모의 애정을 잃는 것이 두려워서 부모가 가혹한 요구를 해도 순응하며 자신이 해야 한다고 결정을 내립니다. 이것은 그 사람의 어린이 자아 속에 짜여지고 시간이 지나면서 강화되기 때문에 스스로 자각하지 않으면 각본의 분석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인생 수정이 힘듭니다.
인생각본의 분석이 중요한 이유는 어린 시절에 결단한 것을 반복하려는 경향성을 사람들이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생각본을 재결단해야 하는 목적은 낡은 각본에 의한 강박에서 벗어나 자율성을 회복하고 현재 상황에 맞는 새로운 활로를 찾아 살아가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 지금까지 운명 또는 숙명이라고 체념한 것이 스스로 무의식 세계에서 강박적으로 연출하고 있던 드라마라는 것을 깨달음으로 비건설적 인생각본으로부터 벗어나 참된 자신으로 살아가는 데 있습니다. 인생각본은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승자각본, 패자각본, 비승자각본이 있습니다. 승자각본을 가진 사람은 굉장히 진취적이고 도전적인 사람입니다. 자신은 반드시 성공할 것을 확신하며 불가능에 도전하는 사람입니다.
패자 각본을 가진 사람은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나는 무엇을 해도 제대로 되는 게 없어. 나는 틀림없이 실패할 것이야. 나는 뭘 해도 안 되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비승리자 각본을 사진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비교해서 그냥 평범하게 살면 행복이라고 생각하며 큰 꿈도 없이 그럭저럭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축소각본은 무의식적인 내적 압력으로 생존을 위한 충동적 행동 패턴으로 인생각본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무의식적인 내적 압력을 드라이버, 몰이꾼라고 부르는데 완벽하게 하라, 열심히 하라, 서둘러라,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라, 강인하라, 반드시 이루어내라, 주의하라 등 일곱 가지 대항금지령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위의 일곱 가지 명령에 충실할 때 자신이 오케이라고 믿기에 그것을 이뤄내지 못하면 낙담과 죄의식과 근심을 느끼고 그것을 방해하는 환경과 대상을 비난하게 됩니다.